예, 작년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일일에 그 처음 제가 코로나십구 화장을 했었는데, 그때가 아마도 영락공원에서도 첫 화장이었을 겁니다. 저녁 열 시 반쯤에 화장을 시작해서 한 시쯤 그래 끝, 끝, 끝이 났습니다. 그때 방호복도 제가 처음 입었고 뭐 다 처음이다 보니까 그게 제일 처음 기억나고, 유가족들이 코로나십구 확진이 돼서 그 앰뷸런스에 방호복을 입고 보건소 직원이랑 같이 타고 있, 있는 경우가 있었는데, 공무 장면을 보지 못하고 차에서 내리지도 못하고 바로 그 상태에서 공구를 지켜보던 그 유가족이 기억이 납니다. 그 수술 과정에서도 고인 몸에 수술했던 보철물입니다 하고 제가 말씀을 드렸을 때 이런 게 고인 몸에 있었구나 하고 안타까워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그런 부분도 좀 저도 같이 그 유가족들 아픔을 느낄 경우도 있습니다. 화장을 하고 그 뼈를 보았을 때, 그 이제 유골을 봤을 때 방사선 치료라든지 그런 거 하신 분들은 뼈 색깔이 초록색이라든지 핑크색 이렇게 색깔이 다른 경우가 있는데, 근데 그런 색깔의 유골을 봤을 때는 제가 고인이 돌아가시기 전에 그런 치료를 하셨구나 이런 느낌도 있고, 그러니까 조금 나이가 젊으신 분들, 이런 어린 분들일 때는 유골이 양이 얼마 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좀 많이 어린 그 뭐 초등학생 뭐 이런 경우에 좀 마음이 좀 많이 안 좋습니다. 예.
한 번만 좀 만져볼 수 없겠냐고. 코로나 사망하신 분들, 가족분들은 요양병원에서도 임종하시고 난 후에 얼굴을 확인 못하고 씨씨티비에서 얼굴을 확인하고 곧바로 관에 모셔서 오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으로도 손길 한 번이라도 전해드리고 싶은데 그걸 하지 못하니 오셔서 엄청 많이 우시거나 혹은 이제 마음을 놓고 담담하게 험하게 앉아 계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따님이랑 아버님께서 수의를 가지고 오셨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수의는 엄청 비싼 수의였었거든요. 근데 이제 생전에 다른 일반 유가족분들처럼 챙겨 오신 수의 입혀드리고 몸 닦여드리고 마지막에 얼굴도 씻겨드리는 이제 염이라는 과정을 삭제를 하고 저희가 바로 관에 모시고 오신 거라서 부탁을 하셨어요. 원래 저희 영락공원에서는 고인분은 화장하실 때는 수의를, 수의나 다른 물품 같은 거를 관 위에는 올리지 못하시거든요. 입고 오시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분들은 입고 오실 수 없는 분들이니까 한 번이라도 관 위에 수의라도 올려달라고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그러니까 안 되는 부분이지만 관 위에 올려서 제가 직접 운구해서 임도한 기억이 있습니다. 가족분한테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은 가족분들이 잘못한 게 아니니까 숨지 않으시고 웅크리지 말고 바깥으로 나와서 조금 더 버티고 그리고 조금 더 힘내서 일상생활로 생활로 좀 빠르게 돌아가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에 코로나 사망자 고인분과 함께했던 추억이나 뭐 영상, 사진을 보면서 조금만 더 빠르게 혹은 즐거운 생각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인분의 마음에는 항상 가족분들이 같이 계셨을 거니까. 코로나 사망자인 경우는 일단 선화장 후 장례를 치르실 수 있게 돼 있습니다. 몇 번 환자가 운명하셨다 그러면 일단 먼저 이십사 시간 이내에 화장을 하셔야 되고요. 화장하신 이후에 장례를 치르실지 아니면은 이제 뭐 유골 산고나 유골을 봉안하시는 걸로 끝나시게 될지 가족분들이 선택하시게 되죠. 저희가 이제 구청 쪽에서 유가족분의 연락처를 받아서 먼저 연락을 드립니다. 이제 영락공원에 몇 시에 화장이 준비가 되니까 몇 시까지 최소한의 가족들로 방문을 해주십시오라고 안내를 드리는데요. 방문하신 가족분들을 보면은 거의, 어, 상복도 입지 못하시고 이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눈으로 확인하든지 아니면 손으로 만져보든지 그런 경우, 거, 절차를 다 이제 절차를 거치지 않고 오셨기 때문에 실감이 나지 않아, 않아 하시는 것 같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이제 유족분들이 못 오시는 경우도 발생을 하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제 제가 화장, 이제 고, 화장을 모시는 절차 자체를 제 핸드폰으로 찍어서 동영상으로 전송을 해드린 적도 있어요. 유가족분들께서는 뭐 다양하시긴 한데, 어, 전체적으로 제가 분위기를 보면 이걸 좀 미안해 하세요. 심야에도 저희가 코로나 긴급 화장을 하고 새벽에도 화장을 한 적이 있는데, 이제 마지막에 하시는 말씀은, 아, 정말 미안합니다. 우리 때문에 이렇게 늦게까지 여러분 고생하셔서 정말 죄송합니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전혀 그러실 건 아니거든요. 유가족분들께서 죄송하거나 걱정하시거나 하실 일은 아니라고 봅니다. 장례지도사 업무를 하면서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죽음은 모두에게 평등하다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제 코로나로 사망하신 사망자분들에 대해서는 그 생각이 조금 흔들리긴 하더라고요. 장례를 저희가 정말 방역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좀 강요하는 기분이거든요. 화장을 하셔야 됩니다. 동의서 사인하세요. 사인하고 장례를 진행하게 되니까 이제 그 이후에 뭐 장례에 관련된 부분 지원이라든가 행정 절차 뭐 밟는 수석 절, 뭐 그런 게 있으면 그나마 유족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게 가이드라인 정도는 만들어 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던 느닷없는 작별, 건너뛴 이별의 단계로 여유 없이 진행되는 장례, 유가족의 건강을 위해 어쩔 수 없습니다라는 말만 되풀이할 수밖에 없었던 저희는 한없는 죄송함으로 고개를 들 수 없습니다. 고인과 행복했던 그 순간을 추억하며 유가족분들의 행복을 간절히 기원합니다.